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목포시 신안군은 지난 십육 일 행정안전부 주관으로 열린 이천십구 년 주민체감형 디지털 사회혁신 활성화 사업 성과 공유회에서 아이씨티 기반 천사섬 생활 밀착 돌봄 시스템 구축 사업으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행정안전부는 지자체 대상 주민체감형 디지털 사회혁신 활성화 공모를 통해 선정된 열 개 과제 중 사업의 타당성, 주민 참여, 확산 가능성 등 종합적인 평가를 실시해 결과가 돋보인 신안군의 장관상을 수여했습니다. 신안군은 올해 오월에 임자면에 거주하고 있는 돌봄이 필요한 독거노인 등 백여 가정을 선정하여 케어 시스템, 호흡 감지 센서, 휴대가 간편한 비콘을 설치 보급해 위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처했으며, 특히 사회적 기업 임자만났네와 협업하여 차량 호출, 장보기 서비스 연계를 통한 지역사회 돌봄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신안군은 또 천사 모니터링 웹을 활용하여 음성 서비스, 문자 서비스를 제공하여 행정 사각지대를 줄이고 자녀가 부모님의 집안 온습도, 움직임 등을 수시로 체크하여 긴급 상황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사전 체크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박우량 신안군수는 복지 전달 체계의 변화에 발맞춰 디지털 기술을 활용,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선도적 역할을 하는 것은 물론 임자면 시범 사업을 통해 미흡한 점을 보완하여 열네 개 읍면으로 순차적으로 확대 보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